안녕하십니까 서종수 반장 성경책 읽기입니다 출애굽기 제 38장 1절부터 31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번제단을 만들다 그가 또 초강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넓이도 다섯 규빗이라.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새귀비시며그 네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재단과 연결하게 하고 재단을 노수로 쌓으며 재단의 모든 기구 곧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노수로 만들고 재단을 위하여 노 그릇을 만들어 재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대 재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노 금을 네 모퉁이에 채를 꿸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노수로 싸고 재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깨어 매개하였으며 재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. 녿 물두멍을 만들다. 그가 노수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노수로 하였으니 곧 해막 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. 성막 울타리를 만들다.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새마포 포장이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노시오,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 귀빗이라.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귀빗이라 문이쪽에 포장이 열다섯 귀빗이요. 그 기둥이 셋이요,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에 포장이 열다섯 규비씩이요그 기둥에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 마포요, 기둥 받침은 노시요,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. 기둥 머리싹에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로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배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넓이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노시오, 그 갈고리는 은이오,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노시더라. 성막 재료의 물자 목록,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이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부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 지파 아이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, 또 청색, 자색, 홍색 실과 가는 배실로 수놓은 자들아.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 달란트와 730 세겔이며, 갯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, 성소의 세갤로 백달란트와 1775세갤이니 개수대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 즉 성소의 세갤로 각 사람에게 은한 배가 곧반 세갤씩이라 은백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 문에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 달란트요. 1 7 7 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옷은 70 달란트와 2 4 0 0세겔이라 이것으로 해막 문 기둥 받침과 놋재단과놋 그물과 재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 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출애굽기 제 38장 1절부터 31절까지 읽어보았습니다. 함께 해주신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